모서리에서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. 자, 주연님 1등으로 들어갔고, 자, 2등 도발님 거의 다 왔습니다. 자, retire인가요? 야, 도발님까지 들어왔고, 자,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이 역주행과 마르세유턴, 스핀턴 이쪽에 그 러쉬 플러스에서 1대장은 제가 봤을 때는 런민기라고 생각하는데, 왜 그러냐면 영상 한번 봐보세요.
바꿔줘.
자, 봐보세요.
빼지? 없네.
자, 이 백미 쓰는 거 보세요.
자, 이거 그냥 쓸게.
완전 부드러운 저 움직임.
물.
턴하고 나서
1파.
뒤방향으로 정확하게 이어서 가는 거, 흐트러지지 않고.
다리를 나와. 알았어. 다리 깎게. 나 못 가네. 다리 버려야겠다.
물폭탄 버릴게.
오케이.
천 있어. 안 들게.
괜찮아요. 그리고
자, 보세요.
터치 부스터 다 가능합니다.
역주행. 자, 여러분이 달렸다는 고가예요, 고가.
예, 다 가능해요.
잘 봐요. 지름길 타는 거 잘 봐요.
내가 무조건 1등해. 1등 해가지고 내가 무조건 무조건 5만원은 아낀다. 자, 인도비드 갑니다. 그렇지. 이게 런민기지. 봐, 여러분들. <laughs> 지금 순위표 보이시죠?
맞아요. 물론 연습하면 일반인도 잘하는데, 현재 그 제가 봤을 때
제임투 초이스 6등 7등. 이게 카트 실력이 의미가 없다니까. 지금 1등이 수작제왕이야. 이게 진짜 앞으로 달리는 실력이 중요하지가 않아요, 별로.
이 역주행과 스핀턴 이쪽에서 거의 1대장은 저는 런민기라고 봅니다. 그리고 세 바퀴 딱 돈 다음에 앞방향을 딱 찾아서 딱 가는 거. 엄청 빨리 돌아요. 빨리 돌면서도 제자리를 딱 찾아갖고 딱 간다니까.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
왜 안 가요 다들?
이 여러 번 회전한 후에도 방향이 흐트러지지 않고 정확하게 앞방향을 찾아서 가는.
야, 막 누가 돌면서 쏜다. 미쳤다 저거. 와, 고인물 지렸고.
달릴 수 있고요.
물론 직선 주행은
맞으신 분들은
어, 뭐야?
고수가 워낙 많습니다.
미사일 쓰는 맛에
한 끗 차이, 한 끗 차이 다 봤을 때.
아, 야야야야.
아니 뭐야 이거.
쌍미 날려주고, 자, 바로 이제 부스터.
초록색 레인 바나나.
이거 한번 봐보세요.
자, 뒤에 쌍미 날려주고 빤스런 칠 수 있어
잘 봐요.
바로 빤스런.
계속.
이 좁은 길에서 스핀턴 하는 거 보세요. 안 떨어지고 하는 거 봤어요?
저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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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가.
자, 미사일을 맞췄기 때문에 부스터가 생겼죠?
야, 이거.
다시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.
잘하잖아, 저건.